청주의 주요 관광지. 청남대. 대통령의 별장으로 사용되던 청남대는 대청호를 끼고 있는 힐링 명소예요. 탁 트인 풍경과 함께 아름다운 정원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계절마다 달라지는 경치가 정말 아름다워요. 상당산성. 청주의 대표적인 역사 유적지로 백제시대에 축조된 산성입니다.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 역사를 느낄 수 있고 정상에 오르면 청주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요. 국립청주박물관. 청주의 유구한 역사를 배울 수 있는 곳으로 선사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의 유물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 나들이에 딱 좋은 곳이에요. 초정약수터. 세계 3대 광천수로 유명한 초정약수는 건강에도 좋고 피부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약수로 만든 음료도 직접 맛볼 수 있습니다. 수암골 벽화마을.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한 수암골은 아기자기한 벽화와 골목 풍경이 매력적인 곳이에요. 감성적인 카페와 맛집도 많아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 딱이랍니다. 청주 예술의 전당. 청주 시민들의 문화생활을 책임지는 예술 공간. 다양한 공연과 전시가 열려서 특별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곳이에요. 청주는 자연, 역사, 예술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도시입니다.